안녕하세요. 통통보아입니다. 보통 아저씨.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소고기 포크찹이라고 하나요? 이거하고 야채하고 오늘은 간단하게 한 잔만 하겠습니다. 아, 음, 맛있다. 요새 핀셋이 대세라고 해서 하나 구입했어요. 저처럼 영세 자영업자들은 요새 정말 힘들어요. 우리 소상공인 사장님들 힘드시죠? 아, 요새 너무 손님이 없어요. 코로나 제일 심각했을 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브로콜리라고 이거하고 해서 음, 제가 만든 술안주지만 진짜 맛있어요. 저는 진짜 술안주에 특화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씨 들어가는 양상추도 빨리 먹어야 돼요. 오늘 아니면 다 질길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벌써 설 명절 대목 타는 것 같기도 하고, 대목 타는 것도 아니죠. 십이월 달에도 장사가 안 됐으니까. 지금 이 시기는 힘들어도 잘 버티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술 한잔 하고 있는데 옆에서 별소리가 다 납니다. 아이 딸, 아빠 왔어. 한 잔 마시는 중. 먹어볼래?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아빠 한 거야. 갑자기 젓가락 두 짝이 왔다 갔다 하죠. 딸이 옆에 와서 간 보고 있습니다. 어때? 맛있어? 제가 초보 유튜버라 재미가 없어요. 그래서 매번 이렇게 오 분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내일은 희망이 있을 겁니다. 좋은 밤 되세요.